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속의 백만송이에요. 저는 지금 수락산에 왔습니다. 수락산은 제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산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오늘 온 코스는 여름 산행지로 정말 추천하는 코스예요. 초반에는 계곡과 함께 나물 그늘길이 쫙 이어지다가 꿀잼 암릉 구간도 있거든요. 여러분 그럼 수락산 함께 가요. 고고!
수락산은 대중교통 이용도 굉장히 쉬운데요. 일 번 출구 하차 후 백운계곡 표지까지 직진하여 표지에서 우측을 따라 직진하면 등산로가 나옵니다.
지금 수락산역 일 번 출구에서 도보 십 분 정도 걸으면 등산로 입구가 시작되는데요. 오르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여름에 오기 좋은 코스예요. 근데 오늘 진짜 덥잖아요. 그래서 제 등산을 응원해줄 특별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짠! <laughs> 제 산행 메이트 그린이와 함께합니다. 그래서 그린이가 코스를 설명해 드릴게요.
수락산역에서 백운계곡길을 쭉 따라서 세광장에 도착합니다. 이 갈림길에서는 깔딱고개 방향으로 계속 올라서 정상에 도착하고요. 이후에 치마바위 방향으로 쭉 산행을 이어가서 도솔봉 기점 전에 세광장으로 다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서는 원점회귀로 다시 수락산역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산행 시간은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잡고 있고요. 왕복 칠 킬로미터 정도 소요됩니다. 아, 먹고 싶다.
수락산 등산로에는 먹거리나 쉴 공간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접근성도 좋아서 백운계곡에서는 물놀이를 하는 인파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초입은 엄청 쉬운 포장도로가 쭉 이어지고 있어요. 크게 많이들 가는 게 수락산역에서 오르는 제가 고른 코스, 그리고 장암역에서도 등산을 많이 시작하시는데요. 수락산 하면 기차바위가 정말 유명하잖아요. 누군가가 정상석을 떨어뜨리면서 그 기차바위의 끈까지 끊어버렸다고 해요. 그 코스로는 갈 수 없는데 저는 사실 이 코스를 원래부터 더 좋아했거든요. 왜냐면 여기는 중간중간 쉴 수 있는 곳이 되게 많습니다. 약간 프라이빗한 나만의 아지트 같은 그런 코스예요. 그러면 계속 올라가 볼게요. 여기 작게 적혀 있으니까 저 이정표를 따라서 쭉 가볼게요. 이 킬로미터 표지가 나오고 나서는 약간의 경사가 생깁니다. 지금 얼굴 진짜 빨개. 등산로 올라와서 오른 지 얼마 안 됐는데 땀이 진짜 엄청 나는데요. 항상 진짜 여름에 등산 어떻게 했지? 이런 생각 진짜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 등산할 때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올라보려고 해요. 오늘도 사실 비 온다고 했었거든요.
이게 비 오는 하늘이 정말 아니죠? 그래서 그 말은 산에 내가 있을 때도 날씨가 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고어텍스 상의도 하나 가져왔고, 특히 엄청 젖어있는 상태로 정상에 올라갔을 때 바람이 불면 진짜 춥거든요. 그래서 뭐 사계절 내내 비슷하지만 여름에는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지 않냐고요. 아, 보통 다른 계절은 아, 쉬면 처져, 힘들어 라고 생각해서 천천히 쭉 올라가는 게 좋은데 여름은 좀 쉬어야 돼요. 충분히 <laughs> 쉬어야 합니다. 그리고 물은 한 번에 벌컥벌컥벌컥 마시기보다는 올라가면서 조금씩 수시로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등산과 수분 보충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만든 영상이 있으니 그 영상을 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수락산 코스를 추천하는 게 이렇게 쉬어가는 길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늘도 있고 휴식할 공간도 있고 여기 이제 앉아서 수분 보충까지 해주면 완벽히 열사병 예방 조건을 다 갖춘 거죠. 고가의 등산화, 등산복보다 여름에 어떤 등산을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미리 하는 게 훨씬 더 저는 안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올 여름에도 계속 좋은 코스 찾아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나 일로와. 지금 현위치 세강장까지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여기까지는 한 1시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깔딱고개를 타고 정상까지 올라갈 건데 지금까지는 사실 그늘이 많고 쉬엄쉬엄 올라갈 수 있는 코스였잖아요. 깔딱고개쯤 가면 조금 더울 수도 있지만 힘을 내서 올라가 볼게요. 이제 쭉 따라오다 보면 이렇게 데크 계단이 나와요. 데크 계단을 지나서 쭉 올라가 볼게요. 갑자기 경사가 시작되는데요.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무가 완전 쓰러졌네. 뿌리가 이렇게 뽑혔어. 그리고 특히 여름은 땀이 정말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 짭조름한 땀이 수분뿐만 아니라 염분까지 몸에서 같이 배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수분과 염분이 함께한 필수 링거액을 제가 가져왔는데 올라가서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이제 경사진 바위로 올라오니까 여기 이정표가 나뉘고요. 수락산 정상까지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laughs> 엄청 암벽이어 보이죠? 와, 경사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빨리 링거액 수혈이 시급합니다. 오늘 특별 링거액으로 키위소금 스무디를 준비했어요.
레시피는 정말 간단한데요. 영양소가 풍부한 키위에 얼음과 소금을 넣고 같이 갈아주면 등산할 때 딱 좋은 링거액이 완성됩니다.
와, 진짜 소금 넣은 것도 신의 한 수고 엄청 달아서 너무 맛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정하게 그린이랑 와놓고 그린이를 먹고 있는 <laughs> 그린이 눈 감아 난 마실게. 제스프리 키위 구독자분들에게도 보내드릴게요. 이벤트는 아래 더보기와 댓글 확인해주세요.
에너지 충전 후 다시 산행을 이어갑니다.
너무 멋있다! 이제 계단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이 계단을 지나서도 또 멋진 바위들이 펼쳐질 예정이에요. 지금 계속 암벽이 이어지는데요. 아, 너무 재밌어. 오늘 산행을 두 시 반쯤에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는 산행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어이, 도장 꾹! 참 잘했어요. 올라갑시다. 영 점 이 지점에서 따라 내려오다 보면 이렇게 길이 나뉘어지는데요. 여기로 내려가야 됩니다. 산장 보고 너무 반가워서 뭐라도 먹을까 하다가 아무래도 너무 덥고 습해서 음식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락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까지 거의 한 세 시간 정도 걸렸는데 보통 이렇게 오래 소요되는 코스는 아니거든요. 한 두 시간이면 정말 충분한 코스인데 오늘 너무 더워서 쉬엄쉬엄 오다 보니까 세 시간 소요됐어요. 이게 그 예전 정상석인데 다시 여기에 돌아왔네요. 그래서 <laughs> 아, 되게 반가운 마음, 여기 새 정상석도 생겼습니다. 여기는 사실 이렇게 딱 정상보다는 올라오는 전망이 더 멋있는 산이었던 것 같아요. 이 하산할 때는 이정표가 나오면 여기에서 올라가는 길이 있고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이 내려가면 아까 그 산장 쪽이에요. 일로 내려가면 됩니다. 산장 나오고 이 방향으로 쭉 갑니다. 오늘 선택해서 오른 깔딱고개로 올라오는 길은 하산할 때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려갈 때는 치마바위 방향으로 내려가는데요. 이 길이 그나마 좀 가장 쉬운 길이라고 해요. 길이나 난이도는 거의 비슷한데 그냥 암릉이 그 정도로 심하지 않다는 그 정도 차이가 됩니다. 그러면 쭉 내려가 볼게요. 고고! 갈림길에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지금 <laughs> 그쪽으로 가다가 실패하신 분들을 만나서 다시 회귀를 해서 제가 익숙한 코스로 가려고 해요. 정상은 이쪽으로 올라갔는데 하산은 요 반대쪽으로 해서 요렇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올라온 길은 이쪽 방향이었어요. 그 위로 올라와서 도솔봉 방향 쪽으로 가도 산장에서 옆으로 꺾어도 다 똑같이 도솔봉 방향으로 이어집니다. 다시 돌아오시던 분들을 만난 곳인데 다시 거기로 오게 됐어요. 그리고 또 여름 등산 팁이 있다고 하면 선크림을 두 시간마다 중간중간 발라줍니다. 제가 오늘 반팔에 반바지 입고 할 이야기는 아니지만 진드기도 있고 또 햇빛에 노출되면 피부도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얇은 긴팔과 긴바지를 입는 게 가장 좋은 착장이긴 하고요. 목에도 슉슉슉 이렇게. 지금 이 계단을 쭉 올라왔고요. 올라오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익숙해요. 여기에서 이쪽으로 쭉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에 또 이렇게 전망을 볼 수 있는 바위가 중간중간 있고요. 그리고 이런 표지가 있으면 당황해서 다시 돌아갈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써 있는 거는 이쪽으로 가지 말라는 거지 이 바로 옆으로는 또 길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위험 표지가 있으면 그 방향으로만 안 가면 됩니다. 옆으로 바로 올라오면 이렇게 수락산 전망을 가득 조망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오늘도 조금 흐려서 아쉽긴 한데 원래 저쪽으로는 북한산도 보이고 저 건너로는 아차산도 보여서 이렇게 능선을 보면서 그 앞에 도심을 보는 재미도 또 있거든요.
코끼리 바위를 지나서는 최대한 올라가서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도솔봉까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지금 정상에서 이렇게 따라서 왔습니다.
안부 삼거리에서 갈림길이 나눠지는데요. 도솔봉 방향으로 쭉 직진하면 거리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늘어나지만 편한 능선길을 따라서 수락산역까지 갈 수 있고요. 쭉 직진해서 새광장 쪽으로 가면 저희가 올라온 곳인데 여기는 더 빠르게 내려가서 계곡길을 만날 수 있어요. 저희는 새광장으로 산행을 이어갑니다.
요게 절터샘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아래 위로 샘이 있어서 그런 이름이 붙었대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는데요. 아까 새광장에 도착을 했고 저희는 이쪽 방향으로 올라갔었어요. 하산은 다시 여기로 쭉 이어가 볼게요. 지금 거의 하산을 다 했고요. 하산을 하면 여기서부터는 가로등도 켜져 있어서 굉장히 친절한 등산로예요. 한번 쭉 내려가 볼게요. 컴백! 자, 이렇게 그린이랑 안전하게 하산을 마쳤습니다. 보통 이 코스는 제가 가을에 왔을 때 세 시간 걸렸던 코스였어서 오늘 한 네 시간 걸릴까 생각을 했는데 다섯 시간이 걸렸어요. 아무래도 여름 산행은 휴식도 취해야 되기 때문에 넉넉히 시간 잡고 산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너무 더웠지만 제스프리 키위와 함께해서 진짜 달콤 상큼한 산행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백만송이만의 즐거운 산행 습관은 지치지 않는 지점까지 산행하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산행 마쳐볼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그린이도 안녕.
피부가 가려울 텐 바르세요, 비판텐.
엠엠오알피지의 변치 않는 가치. 이미 이미르 레전드 오브 이미르 사전 예약 중.
분홍빛으로 여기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속의 백만송이에요. 저는 지금 창원 무학산에 와 있습니다. 무학산은 백두대간 낙남정맥의 최고봉으로도 알려져 있죠. 여러분 그럼 같이 가요. 고고!
산행은 백운사 주차장에서 시작합니다. 주차장이 넓은 편이지만 주말에는 복잡해서 대중교통 이용을 더 추천해요. 대중교통 이용도 쉬운 편입니다.
지금 여기 등산 이정표가 있어서 간단하게 오늘 코스 소개하고 갈게요. 지금 현 위치에서 무학산까지 최단 코스로 오를 수 있는 곳이고요. 왕복 한 사 킬로미터 정도고 소요시간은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잡고 왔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최단 코스인 만큼 좀 경사가 심한 편이고 또 삼육오 계단이 되게 유명한데 삼백육십오 개의 계단이 있다는 뜻이래요. 등산로 초입과 주차장, 화장실까지 굉장히 잘 돼 있는 편이에요.
무학산 정상 이정표를 따라 산행을 쭉 이어갑니다. 명성에 비해 화려한 등산로는 아니었지만 오히려 아기자기한 손글씨의 이정표들이 얼마나 사랑받는 산인지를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진짜 보이는 것처럼 길도 진짜 엄청 잘 돼 있고 슬슬 걷기에 정말 좋은 산이에요. 저기 딱 올라오다 보니 약간의 심금을 울리는 그런 멘트가 적혀 있는데, 무학산은 마산의 자랑입니다. 쓰레기를 버리지 말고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 자연석 하나라도 아끼고 가꾸는 문화 시민이 됩시다. 이렇게 <laughs> 적혀 있어요. 산을 다니면서 작은 자연도 아끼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고, 바위라고 풀이라고 내가 함부로 할 자격은 하나도 없구나. 그냥 자연은 그냥 빌리는 공간이구나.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렇게 자연석도 아끼자라는 말이 뭔가 확 마음에 와닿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블랙야크와 함께 그린야크 챌린지도 함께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도 산을 사랑하면서 자연이 더 좋아졌지만 막상 좀 막막하기도 합니다. 플라스틱 안 써야 되는 거 아는데 뭐만 사면 또 플라스틱이고 하, 어쩔 수 없이 하고 쓰게 되다 보면 이게 또 습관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 큰 변화는 줄 수 없지만 진짜 작은 변화를 하나하나씩 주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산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대표적으로 쓰레기 버리지 않기, 쓰레기 있으면 줍기, 최대한 일회용품 사회 자, 사용 자제하기, 뭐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블랙야크에서 받은 이 쓰레기 봉투, 요것도 친환경이랍니다. 요것도 준비를 하고 장갑도 가져와서 쓰레기를 주워보려고 했는데 쓰레기가 정말 하나도 없었고 저기 딱 하나 있어요. 주워올게요. 그러면 지금 시간이 늦어서 후다닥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솔직히 플라스틱 줄이겠다고 물병 사놓고 편의점에서 사오는 경우 꽤 있었거든요. 저도 <laughs> 이번 기회에 한 번 더 여러분에게 약속할게요. 정말 이런 사소한 것부터 해야 되는데 저도 잘 안 되고 있네요. 그래도 이렇게 같이, 같이 좋은 문화로 챌린지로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너무 길 같아서 이쪽으로 갔는데 여기는 약수터 가는 방향이고 일로 올라가야 되나 봐요. 일몰에 와도 지금 햇빛도 없는데 아, 땀이 막 엄청납니다. 아니 뭐지? 올라오다 보니 갑자기 돌탑이에요. 옆으로 가면 나오려나? 아, 이렇게 돌탑 옆으로 빠지면 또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길 찾기 쉽지 않네요. 이렇게 올라와서 저쪽으로 빠졌더니 돌탑들이 있었고 일로 이렇게 쭉 올라오면 이렇게 다시 등산로가 이어집니다. 아, 너무 시원해. 갑자기 바람. 아, 이 기쁨은 진짜 등산을 해본 사람만이 알 거야. 아니 거의 이 정도면 유물인데, 유물? 사실 유튜브에서는 쓰레기 발견하면 카메라 세워놓고 촬영하는 게 살짝 현타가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건 알려야 된다. 진짜 안 높아 보이는데 되게 높거든요? 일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건가? 이건가? 삼육오? 이건가? 아닌가? 좀 짧아 보이기도 하고. 와.
계단을 쭉 올라오면 전망이 멋지게 펼쳐지는 정자가 있습니다. 여기는 야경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영남알프스와 근접해서 또 산맥을 바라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와, 바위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드디어 삼육오 계단입니다. 여기 되게 재밌는 게 이렇게 일월부터 날짜가 쭉 돼 있어요. 일 년이 얼마나 순식간에 올라가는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중간중간 이렇게 계단 오르는 방법과 휴게 공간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완전 현실 반영인 게 지금 유월까지 한 절반은 엄청 순식간에 지나갔어요. 뭔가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아, 뭐 했다고 일 년이 벌써 반이나 지났어? 약간 이런 느낌 있는데 팔월부터 힘들어지려나? 아직은 괜찮습니다. 와, 일 년이 지나니까 멋진 일몰이 기다리고 있고 여기로 이렇게 가는 길도 있네요. 지금 여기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여기가 서마지기고요. 정상은 이 올라온 방향에서 이 삼육오 계단을 한 번 더 올라가야 정상이 있습니다. 이 뒤에 이 서마지기는 원래 진달래가 피면 진달래도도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 여기에 쫙 이렇게 분홍빛으로 물들 걸 생각하니까 진짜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또 이 반대편 제가 올라온 쪽으로는 이 마산 일대와 바다 전경, 하늘과 합쳐져서 푸른빛이 너무 예뻐서 여기서 잠깐 쉴까 생각도 해봤는데 쉬고 나면 이 삼육오가 힘들어질 것 같아서 일 년을 더 가보겠습니다. 일월은 힘차게 오월쯤 왔으면 한번 일 년을 돌아볼 만하지. 그래. 반년을 돌아보니까 꽤 잘 산 것 같죠? <laughs> 그럼 이제 유월을 만나러 가봅시다.